어, 맞네. 이십 번. 자, 이십일 번은 그치. 어, 과학의 어, 결과물이 어떤 성취, 하나의 성취 결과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치? 네, 겨- 하나의 결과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과학, 과학의 진정한 의미는 결과물이 아니라 한 분야에 대한 일생의 업적. 그 분야를 바꿔놨다든지 새로운 뭐 장을 열었다든지 그런 게 중요하다. 뭐 하나 뿅 하고 대단한 거 발표하고 이런 게 진정한 업적이 아니다. 하지만 노벨상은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이제 수상자로 정하다 보니까 뭔가 회의를 느끼고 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although 비록 명백한 목표는 아닐지라도 자, 최고의 과학이 오른쪽에 밑줄 쳐볼게. Be seen as refining ignorance. 결국 어떤 무지를 없애주는 것, 몰랐던 거를 알게 해주는 것, 이런 말이지, 그치? 그거로 보여질 수 있어. 두 번째, 과학자들은 그래서 특히 젊은 과학자들은 자, 그래서 오른쪽에 중요한 게 나오지. 이제 obsessed with results에다 밑줄 쳐야지. 결과에 너무 집착을 해. 뭐 하나 성과를 내려고 이제. 자, 그러면 사회가 그들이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 부추겨. 사 번으로 와볼게. 그래서 봐봐. Big discoveries에다 밑줄 칠게. 요게 뭐랑 일맥상통한 거야? 결과랑 일맥상통한 거야. 큰 발견, 획기적인. 자, 그 다음에 are covered에다 밑줄 쳐볼게. 커버가 된다는 말이 여기서 보도된다는 뜻으로 쓰이고 있지. 병렬 관계 show up하고 오른쪽에 help get하고 그 다음에 make에 밑줄 쳐볼게. 뭐 이렇게 돈 받는데도 좋고 아무튼 승진하기도 좋아. 이렇게 막 나와 있잖아요, 지금. 대부분 이제 결과만 쫓는 것의 어떤 과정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나온 거고. 자, 이제 밑에 왔더니 이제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나오는 거지. 밑줄 칠게. But it's wrong. 하지만 그건 틀렸다. 자, 오른쪽에 밑줄 또 칠게. 자, not concerned with the results, but with the next questions. 아, 그, 어, 결과, 과학이라는 것은 위대한 과학자는 결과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이어지는 그 다음 의문점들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되고. 됐지, 그치? 앞에 나온 결과가 문제가 아니다는 얘기야. 자, 밑으로 와서 그래서 육 번에 많이 존경받는 어쩌게 엔리코 페미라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대지, 실험에. 그래서 우리 그 첫째 줄에 밑줄 칠게. Successfully proves에다 밑줄. 가설을, hypothesis를 가설을 성공적으로 입증했다는 것은 오른쪽에 measurement에다 밑줄. 측정이야. 아, 뭔가를 하나 쟀을 뿐이야. 어떤 실험에 성공했다라는 것은 원래 있는 뭔가를 내가 잘 측정해 냈을 뿐인 것이야.
획기적인 발견이 아니라 어?
Successfully.
Successfully proves에다 어, proves. 성공적으로 해냈다는 것은 뭔가의 측정을 한 것에 불과한 거야. 그건 뭐냐? 자, 자, 밑줄 쳐볼게. The one that doesn't is a discovery에다 밑줄 칠게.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거기 이제 가리키는 게 one이 가리키는 거는 experiment, 실험이고 doesn't 뒤에 이어진 것은 doesn't가 받고 있는 대동사 doesn't가 받고 있는 것은 뒤에 prove a hypothesis고 입증에 실패한 실험은, 자, 오른쪽에 밑줄 쳐야지. 발견이다. discovery, 그치? 자, 뭘 발견한 거냐면 끝에 new ignorance, 새로운 무지의 발견이다. 재냈을 뿐이고 실패했어. 뭔가 입증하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그럼 또 뭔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구나. 요런 거에 불과하다는 거야. 그냥 대단한 뭐 극과 극이 아니라, 그러니까 성공했다고 여기 있고 실패했다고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은 그저 하나 있- 뭔가 있는 것을 하나 내가 재어냈을 뿐인 거고 실패라는 것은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아, 내가 이걸 또 모르고 있구나. 요거를 발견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의 discovery야. 자, 그래서 밑으로 와서 이제 노벨상의 예를 들고 있지, 그치? 노벨상은 그래서 자, 노벨상 저 뒤쪽에 또 not부터 밑줄 칠게. Not for a lifetime of scientific achievement. 요게 맞다 이거지. 이 사람 주장은 과학적 업적에 바친 일생에 대해서 주는 게 아니라 이 일생의 업적을 바치면 어떻게 돼? 하나의 삥 하는 어떤 스타와 같은 결과물이 과학이, 진정한 과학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생을 바쳐서 뭔가를 연구하니까 아, 이거는 이런 방향으로 흘러가야 되는구나. 새로운 장을 열었다든가 그런 축적된 일생의 연구를 통해서 뭔가 아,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든가 새로운 무언가에 우리 도전을 해, 해야 될 뭐 과제를 안겼다든가, 자, 요런 것이 진정한 과학인데 요게 아니라 또 밑줄 칠게. 자, but for a single discovery, 하나하나의 그냥 어떤 발견, 이게 의미하는 바는 바로 어떤 결과물, 여기에 대해서 수상자를 결정을 한단 말이지. 그래서 노벨상 위원회도 자기 생각에는 자, 이것을 어떤 커멘트를 통해서 반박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citation을 통해서 반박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자, 마지막 문장의 중간에 this, 이것을 이것은 과학적 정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대. 그 다음에 밑, 어, 그래서 this 곡이 어, that this의 this가 가리키는 것은 그러니까 윗문장 전체라고 보면 되겠지, 그치? 노벨상이 일생의 업적이 아닌 하나의 결과물에만 주는 것. 이것은 자, 사실은 과학 정신에 맞지 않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다는 거지. 그래서 둘째 줄에, 마지막 줄에 둘째 줄에 인용구를 통해서 오른쪽에 밑줄 쳐볼게. 완료 동명사 for having opened. 그 다음에 pp 연달아 병렬 transformed, taken까지 밑줄 칠게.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존경을 표하는 거야? 하나의 분야를 열어준 것. 그 다음에 어떤 하나의 분야를 변형시킨 것. 이쪽이 맞다, 방향이. 그 다음에 어떤 분야를 가져온 것, 새로운 방향으로 데려간 것, 이렇게 돼 있네. 그치? 어, 이렇게 막 가던 거를, 아, 이게 아닌구나. 이쪽 방향으로 와야 되는구나. 이쪽에 대한 연구를 집중해야 되겠구나. 자, 요런 거에 대한 게, 요런 것이 진정한 과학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지.